그렇죠, 그렇죠. 좀 큰 친구들이 그래도 힘을 실어서 공을 좀 넘겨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앞에 있는 사회자가 어떠한 지령을 할 때 앞에 물축제라는 단어를 붙일 겁니다. 그래서 물축제라는 단어가 앞에 붙었을 때만 제 말에 따라서 행동하시면 되는 건데, 자, 예를 들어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물축제 오른손 들어주세요. 물축제 내리세요. 다시 한번 오른손 들어주세요. 했을 때 오른손을 들면 안 됩니다. 앞에 물축제라는 단어를 붙였을 때만 제 말에 따라서 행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마지막 연습. 자, 오른손 들어주시고 들면 탈락입니다. 물축제가 붙어야겠죠? 자, 이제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부터 탈락하시는 분들은 제자리에 그대로 털썩 시원하게 참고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축제 오른손 들어주시고 물축제 왼손도 되겠습니다. 물축제 양손 내리고 물축제 양손 들어주시고 다시 한번 내리겠습니다. 자, 내리면서 자리 참고 앉아주시고, 자, 물축제 양손 든 상태에서 다 같이 왼쪽으로, 물축제 왼쪽으로, 물축제 오른쪽으로, 물축제 왼쪽으로, 다시 오른쪽으로, 다시 사람 탈락. 자, 물축제 다 같이 뒤로, 물축제 앞으로, 뒤로, 다시 사람 탈락. 자, 물축제 양손 내려주시고, 물축제 박수 세 번 시작. 물축제 박수 두 번 시작. 박수 한 번 시작.